오소서 성령님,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 어, 여러분들 반복되고 있는 어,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비천함 그리고 자비, 요 두 단어가 성모님의 노래, 마리아의 노래에서 이렇게 반복되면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죠. 비천함, 이 뜻을 갖고 있는 원래 그리스 말 어, 원뜻은요, 초라함, 하찮음, 하찮음, 굴욕, 수치, 겸손함, 이런 사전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모님이 초라해지고 아주 굴욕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고 수치를 당하게 되고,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는가? 우리 주일부터 계속해서 복음 말씀 들어오면서 알게 되었죠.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이 엘리, 엘리사벳의 말씀처럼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믿음 때문에 성모님은 오히려 내가 부유해지고 내가 더 사람들 앞에서 드러높여지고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존중받고 그런 사람이 된 게 아니라 하느님 말씀이 나한테 이루어질 거라고 막 믿으면서 살아왔더니 굉장히 수치스럽고 굴욕적이고 견디기 힘들 정도로 큰 고통이 성모님, 성모님을 바로 찾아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말씀에 대한 믿음, 여러분들 언제나 우리에게 내가 생각하는 대로 좋은 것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현세적으로 부유하게 살 수 있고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그런 것들, 항상 그런 쪽으로 나를 인도하지 않습니다. 근데 말씀에 대한 믿음은 어디를 지향하고 있는가? 바로 하느님께서 아주 특별하게 마련해 놓으신 자비를 지향하고 있다. 오늘 복음에서 성모님은 당신 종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 큰 일이 무엇이냐? 바로 자비라는 거죠. 이 자비라는 말은요, 히브리 말 어, 헤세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성실함, 이런 것을 의미하는 그 헤세드의 그 뜻도 가지고 있고, 어머니의 자궁, 모태를 의미하는 그런 어, 레헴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의 뜻도 함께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잘못을 했어도, 내가 죄를 지었어도, 내가 하느님 앞에서 참 못된 짓을 했다 하더라도 하느님의 자비는요, 언제나 예외 없이 그런 나에게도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아주 성실하게 용서해 주신다는 말씀, 사랑해 주신다는 말씀, 네가 나의 자녀라는 말씀, 이런 말씀들이 내가 잘못된다 하더라도 아주 성실하게 나에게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하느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죠. 이게 하느님의 자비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어머니의 모태를 의미하죠. 우리 자매님들 임신한 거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제가 예전 본당 자매님들한테도 한번 물어봤었어요. 내가 아이를 갖게 됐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되고 난 뒤에 나타나는 변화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니까 그 자매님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기가 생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부터 나의 생각, 내가 하는 행동, 그 내가 먹는 거, 이 모든 게 나의, 내 마음속에서 나는 다 사라져버리고 뱃속에 있는 아기만 온전히 꽉 그냥 그 마음 안에 가득 차버리게 된다고. 어디를 가더라도 뱃속에 있는 아기를 생각하고 무엇을 먹더라도 뱃속에 있는 아기를 생각하고 그런다고 이렇게 자매님들이 그랬습니다. 자비가 그런 겁니다. 하느님이 온전히 나만 생각하는 거. 그래서 내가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데 정말로 필요하고 구원받고 생명을 얻는데 가장 필요한 것들만 하느님이 계속해서 생각해서 그것을 나에게 다 내어주는 거. 이게 바로 자비죠. 그럼 형제님들은 아, 자매님이 아이 가졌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하니까 물어보니까 형제님들은 뭐라고 대답한지 알아요? 별 생각 없이요. 애 태어나서 우는 소리 들으니까 아유 내가 아빠가 됐구나, 이, 그렇더구만요. 이러더, 이러더라고요. 웃자고 한 소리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신앙 때문에, 하느님 믿음 때문에 우리 손해볼 수 있어요. 그죠? 바보처럼 살 수 있어요. 남들은 코로나라고 해서 뭐 어디 가지도 말고 그냥 이렇게 집에서 내가 뭐 시켜 먹기도 하고 드라마도 보고 그렇게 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성전으로 발걸음을 향한 것 자체만으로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참 바보 같은 선택을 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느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주님께서 그런 나의 비천함을 굽어보시면서 성모님의 노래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주 특별한 자비를 마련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자비는 언제나 견고하게 아주 성실하게 나를 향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자비는 어머니의 모태가 아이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 온 신경이 다 쏠리게 하는 것처럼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온 신경을 다 쏟아서 나에게 필요한 은총을 마련해 주실 겁니다. 이게 신앙을 선택하게 될 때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일들이죠. 그러니 가끔은 유혹을 받고 가끔은 내가 마음이 흔들린다 하더라도 우리 성모님의 노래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당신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게 될 때 그런 나의 비천함을 바라보시면서 아주 특별한 자비를 마련해 주신다. 나를 절대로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신다. 나를 부유하게는 하시진 않으셨지만 나를 매 순간 잊지 않으면서 절대로 나를 떠나지 않으면서 나와 함께 계시면서 나를 반드시 하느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당신께서 나에게 나를 이렇게 필요한 은총을 주고 계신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 신앙을 선택하고 하느님 말씀에 대한 믿음을 선택하는 삶이 그렇게 무의미하거나 바보 같은 선택이 아니라는 것을 내 스스로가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제가 아까 미사 시작하면서 얘기했었잖아요. 여기 오신 거 아주 잘하셨다고요. 이 순간부터 주님께서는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만 쳐다볼 겁니다. 하루 종일 쳐다보면서 여러분에게 정말로 필요한 은총이 무엇인지를 다 헤아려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 또 여러분들의 삶 안에서 오묘하게 그 은총을 나눠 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잘못됐을 때 오늘 하느님을 선택하고 하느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선택했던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아주 하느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로 다시 받아들여 주시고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성모님의 노래는 바로 하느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는 이들의 노래입니다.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노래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 집에 가서 한번 곰곰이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부유한 사람, 권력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죠? 하느님이 없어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내치신다고 했죠. 가난한 이들, 비천한 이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하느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죠.
주님께서 오늘 성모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들의 믿음과 하느님 말씀에 대한 믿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니까 오늘 하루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하루 우리 성모님처럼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게 필요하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성모님의 노래를 하느님 앞에서 아주 기쁘게 부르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숙제 드리겠습니다. 오늘 숙제는 하느님께서 나의 비천함을 굽어보신다, 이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신앙을 선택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신앙인이 되기, 요게 오늘 숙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기도도 좀 한번 오늘 하루 동안은 성실하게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성경 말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한 구절을 마음속에 담으면서 내가 이웃들을 만날 때마다 한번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실천해 보려고 한번 해보는 하루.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나는 하느님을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맛을 좀 오늘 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아멘.